"안녕하세요. 전 진에스퍼라고 해요. 잘 부탁해요." 응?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도대체가 어디를 봐서 저한테 계속 그거 어 누나라고 하는 건지 그거를 진짜 모르겠어요. 왜 왜 가끔 저에게 뭐 그 여성이라고 하는지, 왜 누나라고 하는지 그런 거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요. 응? 하품? 하품 왜요? 그리고 저 목소리 들어보면 알잖아요. 저 목소리 들어보면은 바로 남자인 거 바로 표나잖아요. 근데 목소리가 어 그 다른 사람들처럼 음 <clears throat> 아 아. <laughs> 제가 다른 사람들처럼 "안녕하세요. 전 진에스퍼라고 해요. 잘 부탁해요." 이렇게 얘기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어 평범한 남자의 목소리잖아요. 어 딱 들어보면은 그냥 '어 음 남자분이시네?' 이렇게 바로 어 느 느낌이 오잖아요. 근데 왜 그렇지? 그렇다고 제가 말투가 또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음 내가 말투가 막 "어머나!" 이러면서 막 "예? 어머!" 이러면서 뭐 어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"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? 저는 상남자입니다." 이러면서 막 그렇게 얘기하는데. 음. <laughs> 음 왜 계속 왜 계속 누나라고 하는 거지? 난 이해를 못 하겠어. 음. 아. 아. 아 이 코가 막히는 게 안 뚫려. 킁 카 킁 카. 어. <laughs> 코 코가 막히는 게 안 뚫려요.